반도체입니다. 그러게요.
네.
반도체 슈퍼 사이클, 슈퍼는 뭐 어디 슈퍼마켓에 있는 거니, 매, 만, 말만 슈퍼마켓이고 주식은 왜 이 모양이냐.
<laughs>
그래서 그 사실 힘 재미없는데 갑자기 한미 정상회담하고 뭐 반도체 회담하고 오늘은 갑자기 정말 뭐 반도체가 뭐 다시 초호황이 온다 뭐 이렇게 뉴스가 이렇게 손바닥 디디듯이 갑자기 또 왜 왔다 갔다 하는 겁니까?
네. 음, 음. 네. 네. 네네.
네.
뭐 아무래도 이슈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시장의 전망이 있는 거죠.
네.
두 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하나는 한미 정상회담입니다. 여기에서 아주 긍정적인 어, 이야기가 나오고, 사실 이게 단기에 그 효과가 바로 안 나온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긴 시간을 두고 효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크게 공, 큰 꼭지로 얘기하면은, 두 번째는 지금 뭐 반도체주들 서서히 바닥권 형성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그 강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 저뿐만 아니라 저희 한국증권티비에 나오는 전문가들도 하반기에는 반도체, 자동차 하셔야 됩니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뭐, 어, 지금 대표 종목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많이 빠져 있죠. 외에도 장비주, 소재주 이런 것도 주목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더 뭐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뭐 디램가 상승 전망 이런 게 계속 예상이 되는 거고, 어, 그 일단 메모리 반도체가 내년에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매출액도 어, 뭐 상당히 역대 최고치로 나올 것이라는 얘기하고 있는데, 뭐 먼저 가장 가까운 이슈인 그걸 보시죠. 한미 정상회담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감독님 화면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정리는 이렇게 했어요. 뭐 한미 정상회담 임박, 장비주, 미국 반도체 이티에프 주목하자고 했는데, 미국 반도체 이티에프 주목하는 게 사실 정답이긴 해요. 솔직히 말해서. 왜냐하면 <laughs> 미국에 투자를 다들 한다고 하니까.
음.
예, 근데 아무래도 우리 삼성전자나 삼성전자가 또는 티에스엠씨가 미국 내에서 투자를 하는 거니까 분명히 설비가 들어가야 될 거고요. 설비가 들어가려고 하면 장비주라, 장비주 가 이제 주목을 받게 되는 거죠. 설비 투자 증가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한미 정상회담 지금 아까 말씀하셨을 때 간단하게 한번 이거 말고도 전반적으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뭐 오늘 저녁에 좀 말씀드리려고 정리했던 내용인데요. 이 한미 정상회담에서는 뭐 잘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핵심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 협조하는 부분에 대해서 반도체와 이제 배터리 부분이에요. 반도체 배터리.
네.
그리고 또 지금 원전 관련해서 요번에 요거는 조금 question mark인 것 같아요. 여기서는 제가 정리는 해놨는데 아까 두 시간 전인가? 예, 그 요번 정상회담에서는 원전 관련된 얘기는 빠질 거라는 기사가 또 나왔어요. 나와, 나와서 또 뭐 한전기술이라든가 한전 케이피에스 이런 것들이 좀 빠지긴 했는데, 그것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목을 해야 되는 그 테마나 이슈고 이, 예, 그런 거기 때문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배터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보셔야 되고, 지금 뭐, 뭐 많은 기사들이 나와 있는데 저녁 여덟 시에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특히나 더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근데 제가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조금 긍정적으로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기사가 좀 캐치가 됐어요. 증권가에서 최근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목표가를 좀 하향시키는 그런 어떤 스탠스가 갑자기 나왔어요.
낮췄죠. 예.
그래서 음 이게 조금 그 눈에 좀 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왜 그런지에 대해서도 오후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어쨌건 이번 이슈와 관련해서는 이 반도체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 것인가를 이제 관전하시는 게 무엇보다 이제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일단 긍정적으로 보시고 장비주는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장비주는 뭐가 있노? 이렇게 좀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한미반도체.
예, 그렇습니다. 우리 지금 지난번에 우리 그 저기 그 점심값 프로젝트 해가지고 한미 반도체 한번 했는데 수익이 나셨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반도체 부분에서 오늘 상승 섹터에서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반도체 부분, 반도체. 네. 네, 반도체 장비 쪽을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어, 뭐, 뭐 제너셈이라는 회사가 이 뭐 많이 올랐네요. 팔 점 육 퍼센트. 뭐 티케이 이런 종목도 올랐고요. 삼 점 칠 퍼센트. 원방테크 이런 종목도 올랐고, 그리고 피에스케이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죠. 피에스케이나 피에스케이 홀딩스, 원익 아이피에스, 유니테스트, 뭐 적절하게 이런 섹터 개념으로 보고 투자를 하셔도 괜찮아요. 예, 괜찮고, 어, 반도체 장비 보셔야 되고, 당연히 반도체 부품 쪽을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 에프엔, 에프엔에스테크 이런 종목들도 있고요. 티케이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 타이거일렉, 동훈아나텍, 이렇게 종목들이 매번 움직이는 것들이 좀 다르긴 한데요. 이런 종목들 하단에 보시면은 다들 골고루 올라오고 있어요. 골고루 이렇게 지금 반도체 관련된 전체 지수적인 흐름에서 종목들이 서서히 움직이다가 갑자기 탁 따라 올라오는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는 계속 주목하시면, 특히 이제 장비주, 장비주 주목하시라고 말씀드린 건 꽤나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제, 제 느낌상으로. 그래서, 어, 한미 반도체 한번 좀 고만 볼게요. 예. 음, 보겠습니다. 네, 한미 반도체. 한미 반도체. 네. 네. 지금 뭐 자리를 올라서고 난 뒤에 주가가 서서히 이렇게 예, 좋은 모습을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방을 확보하고, 어, 옆으로 큰 부정적 이슈만 없으면은 상방으로 이렇게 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까 긍정적으로 보이고, 좀, 좀 하나 좀 필요한 것은 수급이 좀 필요하겠죠. 수급 들어오면은 예, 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네. 네.
반도체 어쨌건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요. 좀 이렇게 좀 모아 가셔야 되고, 자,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반도체 지금 때문에 되게 마음이 아프시고 힘드신 분들 많이 있을 텐데, 우리나라가 그 반도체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도체 분야에 대해서는 정부의 지원이라든가 그런 투자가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반도체 쪽에 종목이 좋은 종목이 많이 빠져 있으면은 추가로 언제 더 사야 되느냐, 그거만, 그거만 딱 고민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마음을 추스리고 잘 좀 이렇게 인내, 인내와 끈기 있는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뉴스는, 하, 이제 저도 기자 생활했지만 뉴스는 <laughs> 잘 대응해야 된다니까요.
예. 네.
오늘은 어제는 뭐 안 좋다 그러고 오늘 좋다 그래요. 그러면 이제 야, 니네 뭐 언론사에 어제는 안 좋다면 오늘은 왜 좋아? 그러면 그거는 어제는 저기 A 기자가 쓴 거고 오늘은 B 기자가 쓴 거잖아. 아, 이렇게 얘기한다니까요.
<laughs> 그렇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 어제 썼던 기사는 지금 휴가 갔다고 이렇게 해서 그죠? 아니, 입장이 다르니까. 그 다음에 소위 기자들은 뭐 팩트에 근거해서 쓴다고 해서 뭐 오르면 올랐다고 쓰고 떨어지면 떨어졌으니까 추세 그거보다 더 이제 트렌드를 봐야 되는 거죠.
음,
어쨌든 반도체는 부장님은 어, 괜찮다. 할 수밖에 없다.
그럼요. 예, 반도체가 망하면 우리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특별히 장비주.
예, 괜찮습니다.
음.
지금은 장비주죠.
음.
지금 장비가 부족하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반도체 얘기를 했고요. 네. 자, 이차전지도 그렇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성장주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변화가 좀 있는 거죠.
네.
사실은 뭐 한 일주, 이주 전만 하더라도 누가 사실 이차전지 뭐 얘기했나요?
네.
다 우리가 해운, 조선, 철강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네, 네.
그죠? 뭔가 시장의 분위기는 이 성장주에 대한 관심이 성공할 수도 있고 다시 무너질 수도 있지만 관심이 있다. 그죠? 그래서 이차전지 배터리 쪽으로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이차전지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다들 지치셔가지고 관심의 끈을 놓으신 분도 있고요.
네.
놓으려고 폼을 잡으시는 분도 있습니다. 사실 이차전지 섹터가 어, 주가가 좀 못 올라가는 것은 이제 정, 정책적인 이유도 있겠습니다만은 사실상 좀 들여다보면은 지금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제가 주목하십시오라고 말씀드리고 난 뒤에 주가 올라갔잖아요. 쉽게 말해서 횟값을 넘어서 뭐 소고기값 이렇게 어, 좀 주가 올랐어요. 그 보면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말 나왔으니까 한번 차트 흐름만 보, 볼까요? 한번? 예, 차트 흐름만 볼게요.
네.
제가 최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주목하셔야 됩니다. 뭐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예. 예, 이게 좀 세진 않지만은 요금 요금 야금야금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 주가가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려고 딱 추세를 일단 한번 딱 잡아놓고 한 뭔가 터지면 한번 위로 한번 탁 튀려고 폼 잡고 있는 그런 느낌 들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럴 건지는 가봐야 되겠지만은 그래서 지금 그 내용이 나와 있는 게 그거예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육조 원 투자해서 포드와 합작사를 설립한다. 옛날 같았으면은 이런 기사 나오잖아요.
그렇죠. 주가 급등이죠, 옛날에는.
급등입니다. 급등.
그렇죠. 네.
근데 왜 급등이 안 될까요?
네.
시장에서 고밸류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해서 그래요.
음.
이차전지 섹터에 대해서. 근데 성장성에 대해서는 고밸류면 그럼 주가 내려야 되지 않습니까? 급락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적절하게 가격 조정 나오고 난 뒤에 안 내리는 이유는 성장성 때문에 그래요. 성장성을 이차전지 배터리 분야에서 배제시킬 수는 없어요. 성장성에 대해서. 지금 뭐 조금 전기차 어, 몇 대 이렇게 다닌다 해가지고 그 이차전지 배터리 성장성이 끝난 겁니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포드 합작사를 설립을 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엠에 의해서 전략적 협력 관계를 구축을 한다라는 얘기도 나와 있고, 어, 그 지금 그 여기 보면은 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포드하고 합작법인 설립 양해각서 체결을 했다, 이런 내용도 계속 좀 전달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국, 헝가리 등의 총 생산력이 백구십 기가와트 아워니까 글로벌 탑쓰리 달성 목표라고 해서 지금 그 배터리 삼 사 같은 경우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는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흐름을 계속 좀 보셔야 돼요. 한번 볼게요. 흐름 어떤지 체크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차전지. 예, 여기 지금, 아, 여기 지금 보시면 제가 파란 걸로 좀 표시를 해놨잖아요. 자, 보세요. 이게 삼성 에스디아이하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요, 엘지, 엘지화학하고 요렇게 그 평균, 평균을 낸 그 지수가 이 파란 선이에요. 이차전지 요 세 종목의 평균값인데 느낌 어떠세요? 이 바닥에서 올라온 것 같은 느낌이 안 드세요? 강하지 않아서 문제지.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서서히 이렇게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는 처져 있죠. 그에 비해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평균적인 흐름에서 약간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약간 밑에 있죠. 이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조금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평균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라서 긍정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좀, 좀, 예, 내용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외에도 이제 배터리 이제 장비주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뭐 씨아이에스, 하나기술 이런 거는 이제 기존에 한번 우리가 봤던 거잖아요. 코윈테크 이런 종목들 좀 보셔야 되는데 한번 볼게요. 이런 것들도. 네, 장비주들 한번 보겠습니다. 이차전지 장비. 요것도 역시 보면 이차전지 장비주도 이렇게 보면 평균 이 그래프가 이렇게 한번 올랐다가 빠졌다가 하방 확보하고 다시 또 반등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좀 가져주고 있어요. 그래서 좀 실적, 실적단에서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아직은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하지만 관심 있게는 보셔야 돼요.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차전지 소재 쪽도 보시면은 예, 많이 빠지진 않아요. 예, 그래서 지금 오늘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해서 일 퍼센트 올라왔는데 최근에 저가를 높이고 있는 모습도 좀 받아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은 이 반도체 장비, 소재, 부품, 이 대표 종목 같은 경우에 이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에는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성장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뭐랄까, 아, 약간 가격 조정 중이다. 또 강력한 어떤 정책적인 지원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답답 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이 좀 나신 분 같은 경우는 비중을 좀 줄여서 다른 쪽에서 좀, 비, 좀 이렇게 투자를 좀 하시고, 비중이 크지 않으신 분들은 좀 그대로 갖고 계세요. 갖고 계셨다가 추후에 어, 개별적인 기업의 성장성 모멘텀을 확인하시고 더 사주는 그런 센스 있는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또 확보하는 그런 게 유용한 어, 섹터 종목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수익을 내려고 하면요, 반드시 가격 복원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복원력이 있는 섹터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드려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차전지 배터리 얘기하셨습니다.
네.
반도체하고 이차전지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또 그 의문을 좀 제기하겠습니다.
네.
그 다시 사실은 그러면, 어, 가치주 쪽으로, 가치주 경기 관련 쪽으로 갔다가 지금 결국 뭐 배터리 이런 거 성장주잖아요. 그죠? 오늘 뭐 네이버 카카오도 올랐는데 성장주 쪽으로 다시 좀 관심을 지금이 가질 때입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네. 그 지금 그 한국 배터리가 제가 좀 관심을 갖는 이유가, 감독님 이것도 화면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지금 배터리 삼 사 일 분기 영업이익 합계가 이천백십사억의 전년비 대비해서 흑자 전환을 했거든요. 요거 성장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의 이 관심도, 예, 관심의 흐름이 성장주 쪽으로 반도체와 자동차, 이차전지, 배터리 쪽으로 해서 움직이고 있는 게 눈에 확연히 띈다라는 거죠. 다만 세지 않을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많이 올랐던 원자재나 이러는 것들은 가격 조정이 나오고 이런 것들이 부각되고 있으니까 조금 조금씩 옮겨가야 된다고 덧붙여서 말씀도 드리고 성장성에 주목하는 거 맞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